전도서 5장 9절부터 11절까지 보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더군다나 땅의 이익은 모두를 위한 것이니 왕 자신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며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증식으로 만족하지 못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늘어나면 그것들을 먹는 자들도 늘어나나니 그러므로 그 소유자들이 자기들의 눈으로 먹는 것들을 보는 것 외에 그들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왕이라 할지라도 살아서 생존을 하려면은 먹을 것을 주는 밭이 있어야 합니다. 더 새롭고 분명하다고 하는 역본들은 이러한 기본 개념과 기본 진리를 사람들에게 제거하려고 노력합니다. 한 나라에서 농작물을 키워내는 밭과 논이 사라지게 되면 그 국가는 굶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창세기 2장 9절에서 주님께서는 주 하나님께서 보기에 즐겁고 양식으로 좋은 모든 나무를 그 땅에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도 있게 하셨습니다. 인간은 타락한 이후로 땅이 인간에게 가시나무와 엉겅퀴를 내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아담이 들의 채소를 먹을 것이며 땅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빵을 먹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에게는 모두가 다 밭의 소산이 필요한 것입니다. 밭을 경작하는 왕은 그 땅에 이익이 된다고 번역한 번역본도 있습니다. 그러한 번역은 헛소리이고 부패한 것입니다. 왕들 중에서 경운기나 트랙터를 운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농사를 좋아했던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웃시야는 포도 가꾸는 자들과 농부들을 두었고 가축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포도나무를 가꾸거나 젖소에게서 젖을 짜는 일을 하지 않았고 아무것도 경작하지 않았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이라고 하는 리빙 바이블은 자기 나라에 충실한 왕이 있다면 이라고 말을 합니다. 히브리어를 글자 그대로 번역하게 되면은 왕이 경작되고 있는 밭을 가지고 있을 때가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번역되면은 문장이 전혀 어울리지 않게 됩니다. 왕이 경작되고 있는 밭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땅의 이익은 모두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에게 소산을 내어주는 것은 밭입니다. 이 모든 사람 중에는 노동자, 노예들뿐만 아니라 왕도 포함이 됩니다.
인간의 삶은 동산에서 시작되었고 모든 왕은 동산에 자신의 생명을 신세지고 있습니다. 밀, 보리, 콩, 완두콩, 토마토, 배추, 양파, 당근, 후추, 감자, 무, 상추 등이 동산에서 나는 것입니다. 동산을 떠나면은 음식을 떠나는 것이고 음식을 떠나게 되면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루살렘이 포위되었을 때 예루살렘에서는 아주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가련한 여인들의 손이 자기 자식들을 삶았으니 내 백성의 딸이 멸망할 때 그 자식들이 그들의 음식이 되었도다. 이것은 유대인의 역사에서 실제로 벌어졌던 일입니다. 주께서 그의 분을 이루시고 맹렬한 진노를 쏟으사 시온에 불을 지피시니 그 불이 기초를 살랐도다. 밭에 소산이 없으면 인간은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굶어 죽는 데 있어서는 왕이라고 해서 결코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대도시는 아스팔트와 시멘트로 된 상점들과 콘크리트로 된 아파트가 가득합니다. 하지만 온 국토가 그렇게 된다면 인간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이렇게 문명화가 되고 도시화가 되면은 그 다음부터 정부는 농부들을 파산시키고 농부들의 땅을 몰수하고 그러면은 모두가 다 굶어 죽게 됩니다. 시멘트나 아스팔트를 갉아먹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재산은 마치 더 많이 마실수록 더욱 갈증이 심해지는 소금물과 비슷합니다. 1981년도에 팔레르모 마피아에 소속된 살바토르 인첼리로는 헤로인과 코카인을 팔아서 매년 2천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그런데 그 수입에 만족하지 못하고 두목인 살바토르 레기오의 부정자금 300만 달러를 훔쳐서 미국의 마약 판매상들이 값을 지불하지 않아서 손해가 생긴 것처럼 그렇게 장부를 조작했습니다. 레기오의 패거리들이 빈틈없이 무장하고 나서자 인첼리로의 패거리들도 똑같이 했고 그렇게 해서 1980년대 거대한 마피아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말 그대로 팔, 다리, 머리들이 날아다녔습니다. 시체들이 절단되어서 자동차 속에 가득가득 채워졌습니다. 선박 밖으로 떨어져 나오기도 하고 부엌 쓰레기통에 버려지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찰관 2명, 1명의 시장, 2명의 판사, 그리고 42명의 마피아 단원들이 암살당한 후에 342명이 체포되었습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법입니다. 솔로몬은 상대적인 진리들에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솔로몬은 현실을 다루는 현실주의자입니다.
재산이 늘어나면은 그것을 먹는 자들이 늘어나는 것도 당연합니다. 사람이 볼 수 있어도 눈은 보는 곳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돈을 더 많이 벌수록 그 재정을 관리해줄 더 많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하워드 휴즈는 백만장자였는데 그가 죽었을 때 사람들은 그 사람의 시신이 온통 주사바늘 구멍으로 가득 찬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그 구멍들 속에는 부러진 바늘도 몇 개 있었습니다. 의학 박사 중에 한 사람이 이 일을 보도하려고 하자 어떤 정체 모를 고인의 친구들 무리가 그 박사를 은밀히 국외로 납치해 가서 하워드의 재산 상속이 다 마무리될 때까지 돌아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하워드 휴즈는 죽기 몇 달 동안에 그 친구들과 친척들이 그의 재산을 어떻게 분할할지를 다 결정을 한 상태에서 포로처럼 지냈던 것입니다. 약으로 하워드 휴즈의 의식을 흐리게 했던 것입니다. 러크만 목사님에 따르면 텍사스주 아마릴로 근처에 사는 어떤 백만장자는 대로에 인접해 있는 자신의 땅에 캐딜락 승용차 5대를 파묻었다고 합니다. 캐딜락 승용차가 1년이 되면은 그 사람은 이 자동차를 파묻었는데 자동차 뒤쪽을 먼저 땅속으로 집어넣고 몸통의 3분의 2가량을 파묻어서 그 엔진 덮개와 앞바퀴가 약 30도 각도로 튀어나오게 만들어 놓았던 것입니다. 왜 그런 일을 했을까요? 그냥 과시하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는 여발한 듯이 그냥 행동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아, 저 차 좀 보세요. 어디가 고장난 건가요? 이렇게 관심을 보이는 거죠. 또 텍사스주 컴포트 근처에 사는 한 텍사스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대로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커다란 언덕 위에 있는 땅을 사서 거기에다 자신의 아내를 위해서 침실이 5개, 욕실이 3개에 있는 고풍스러운 벽돌로 되어 있는 각 층이 8,000평방피트가 넘는 3층짜리 저택을 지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과 아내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저택 둘레에 6피트 높이의 금속 담장을 세우고 또 자신이 축적한 여러 잡동사니들을 지키기 위해서 경비원들을 고용해서 24시간 내내 3교대로 8시간씩 근무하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5마일 길이의 그 대로를 양쪽에서 위아래로 오가며 그 사람의 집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사람들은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와, 저것 봐, 저기 위에 있는 것 좀 봐 하고 외칩니다. 이들보다 훨씬 더 돈을 벌지 못해도 이런 가련한 바보보다 더 즐겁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
코넬리우스 반더빌트는 1794년에서 1877년 사람인데 1억 달러의 돈을 남기고 죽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그리스도인이었고 그의 담당 주치의인 딤즈 박사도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죽어가면서 그는 이 두 사람에게 자기 침대로 와서 자신의 차가워진 손을 잡고 자신을 위해 노래를 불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 노래는 이런 노래였습니다. 가난하고 궁핍한 자여, 약하고 상처 입은 자여, 병들고 고통받는 너희 죄인들아 오라. 이 찬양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반더빌트가 번 돈보다도 수백 배의 일도 안 되는 돈을 가지고도 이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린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 시대에 반더빌트가 축적한 재산은 오늘날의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계산해 보면은 그 액수가 10배도 넘을 것입니다. 44세의 일본인 실업가가 러크만 목사님 당시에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으로 여겨졌는데 요시사키 추츠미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재산은 189억 달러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도 역시 잠을 잘 때는 하나의 침대에서밖에 잘 수 없었고 그에게는 밤낮으로 변호사들과 정부 관리들이 그에게 붙어서 그를 귀찮게 했고 친척들이 도움을 받기 위해서 그를 몹시도 괴롭혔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사생활이 없었습니다. 그는 운동 경기도 즐길 수가 없었고 죽어서는 심판과 지옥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재물은 진노의 날에 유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샘 무어 월튼은 샘클럽과 월마트를 세운 후에도 재산이 65억 달러였습니다. 그에 비해서 아주 가난한 로스 페럿은 30억 달러짜리 빈약한 조직망으로 억만장자 목록에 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추 같은 야채도 먹지도 못했고 낚시를 즐길 줄도 몰랐습니다. 하나님과 성경에 대해서는 아는 것이 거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뉴저지 출신의 앤토니오 드 앤젤레스는 아주 부유한 사업가인데 식물성 온유 정제회사를 운영했습니다. 그 사람은 8년 동안에 거대한 샐러드 기름 탱크를 바다의 소금물로 채워서 일반 사람들에게 1억 7,500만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8년을 보낸 다음에 풀려났습니다. 그가 체포되기 전에 만일을 대비해서 1천만 달러 이상을 숨겨놨다는 것은 좀 어림짐작이 지나친 것 같기도 합니다.
8년 동안 감옥에서 썩으면서도 만일을 대비해서 수천만 달러 이상을 숨겨놓았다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사업가였던 앤토니 모레노는 복지기금을 타기 위해서 출생증명서를 위조해서 프랑스에서 640만 달러를 긁어모은 다음에 1968년에 은퇴해서 호사스럽게 스페인으로 갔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들이 더 지독한 법입니다. 노동자의 잠은 달다고 12절은 말씀하십니다. 12절입니다. 노동자의 잠은 그가 적게 먹든지 많이 먹든지 간에 달지만 부자의 풍부함은 그로 하여금 자지 못하게 하리라. 노동자의 잠은 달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 정도 이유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가 적게 먹든지 많이 먹든지 간에. 이 노동자의 잠은 노동자가 먹는 식사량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첫 번째로 노동자는 고된 일로 몸이 지쳐서 몸이 누우면 곧바로 정신을 잃고 잠이 들기 때문에 잠이 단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노동자는 부자처럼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정부의 회계감사나 은행들의 부도, 저축 대부조합의 파산, 주식 시세, 다우존스 평균 주가, 달러 가치, 탐욕스러운 친척들, 유괴범들, 투자한 자본에 대해서 걱정하면서 밤을 샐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부자의 풍부함은 그로 하여금 자지 못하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마약과 술을 사용하기로 이름난 사람들입니다. 노동자는 깊고도 곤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13절 내가 해 아래서 심한 악이 있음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들을 위해 간수된 재물이 그들에게 해가 되는 것이라. 이에 해당하는 백만장자들의 일대기들이 수를 셀 수도 없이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뉴잉글랜드 마피아였던 빈센트 테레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빈센트는 1년에 200만 달러 이상을 긁어 모았습니다. 도박장을 운영해서 비밀 포커 게임으로 어리석은 인간들의 돈을 빼앗고 훔친 보석을 매매하고 판 다음에 다시 훔치고 고리대금을 했고 의사들과 변호사들에게서 돈을 털어갔습니다. 빈센트는 경마에 출전하는 말들에게 약물 주사를 놓았고 자동차 면허증과 신용카드를 훔치고 부도수표로 한 번에 1만 내지 2만 달러씩 은행에서 빼내갔습니다. 가짜 여권과 신분증을 만들었고 정부 증권을 훔쳐서 팔았고 상점 주인들을 협박하며 돈을 뜯어냈습니다. 20년 동안 그가 취한 돈은 4천만 달러가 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파산했고 망가져 버렸습니다. 교도소에 그가 있을 동안에 그의 가족을 돌봐주기로 했던 한 친구가 빈센트가 저축한 돈 300만 달러를 가지고 시칠리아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빈센트 테레사는 20년 동안 그 누구에게도 자선을 베풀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4천만 달러를 낭비했고 결국에 그에게 남은 것이라고는 교도소 수감 기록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밤낮으로 자신과 가족의 생계를 염려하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14절 그러한 재물이 악한 수고로 말미암아 망하나니 그가 아들을 낳아도 그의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한번 살펴보자면은 조우 콜롬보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암살당했습니다. 대부로도 유명한 알카포네는 매독으로 죽었고 이런 사람들은 투옥되고 암살당해서 죽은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보통 사람들보다도 수백 배의 돈을 벌었는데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재물을 아무리 모아도 도둑 맞음으로써 망할 수도 있습니다. 투자를 잘못하는 것은 망하는 여러 요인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성경 주석가들은 돈이 그 소유주에게 해가 될 수 있는 경우가 오직 지혜롭지 못하게 돈을 투자하는 경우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삶의 경험이 없는 사람이 내리는 생각입니다. 전혀 이해하기가 불가능한 일입니다. 돈을 은행에 맡겨두는 것은 투자는 아니지만은 그 역시 돈의 소유주에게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불 속이나 깡통 속에 돈을 숨겨두어도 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가진 것을 그 어디에도 투자하지 않았는데도 대적자들이 여러분의 나라에 쳐들어와서 간수한 모든 것을 약탈함으로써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비엔나에 살았던 부유한 유대인들은 그들의 재산이 많다는 것을 알아차린 나치 독일 비밀경찰 게스타포에게 고문을 당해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재물이 해가 된 것입니다. 투자를 잘못해서 재물이 해가 된 것이 아닙니다. 은행에 돈을 예금했는데 강도를 당할 수도 있고 은행이 파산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강도들이나 적군들이 부수고 들어가서 돈을 털 수도 있고 재물이 해가 되는 경우는 여러 요인들이 있습니다. 1800년대 사람인 헬리타 H. 그린은 3,100만 달러의 은행 예금 잔고를 한 은행에만 넣어두었습니다. 그러면서 공짜 진료소를 찾아다니느라고 시간을 낭비해서 자신의 아들의 다리를 절단할 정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주 그 정도로 인색했던 것입니다. 헬리타는 값싼 오트밀 죽만 먹고 살았고 그것도 아주 차가운 오트밀 죽을 먹으며 살았습니다. 너무나 인색해서 음식을 데워 먹지도 못했습니다.
그녀는 죽었을 때 9,500만 달러를 남겼지만은 이 땅에 살고 있는 누군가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한 가지도 해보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배만 채우느라 83년을 보낸 것입니다. 헬리타 그린 같은 여자는 지금까지 여러분이 만난 그 어떤 바보들, 멍청이들보다도 더 어리석은 자였습니다. 독일 국립은행에 비축되어 있던 돈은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에 모두 다 도둑맞았습니다. 뉴욕에 있는 국립시중은행의 부지점장은 금고에서 88만 3,660달러를 털었습니다. 그 돈 중에서 투자한 돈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 은행은 거기서 거래하는 사람이 수표를 사용할 수 있으려면은 금고에 최소 2,000달러를 보유해야 하는 그런 은행입니다. 그러한 요구는 정말 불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금고가 가득 찼던 것입니다. 뉴욕 경찰청은 시중 가격으로 7,300만 달러에 달하는 헤로인과 코카인 398파운드를 몰수했다가 다시 도둑맞기도 했습니다. 1986년 4월에 필리핀 대통령 마르코스, 이 사람은 로마 카톨릭 교도였는데 자기 국민들, 그들도 역시 로마 카톨릭 교도였죠. 국민들에게서 40억 달러 이상을 착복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 영부인이라는 사람은 그 돈 일부를 1600켤레의 구두를 구입하기도 했습니다. 전도서 13절에서 17절까지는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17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서 심한 악이 있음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들을 위해 간수된 재물이 그들에게 해가 되는 것이라. 그러한 재물이 악한 수고로 말미암아 망하나니 그가 아들을 낳아도 그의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나올 때 벌거벗었으니 그가 왔던 그대로 돌아가며 수고하여 얻은 것은 아무것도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라. 이건 역시 심한 악이라. 모든 점에서 그가 왔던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위해 수고한 그에게 무슨 이익이 있으랴. 그가 또한 평생을 어두움 속에서 먹으며 많은 슬픔과 분노가 그의 병과 더불어 있노라. 이런 사람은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사람에게 돈이 신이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이런 사람은 벌거벗은 채로 와서 벌거벗은 채로 갑니다. 모든 것을 뒤에 남겨두고 가게 되기 때문에 유익한 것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신의 혼을 잃는다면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맹렬하고 무의미한 경쟁이 끝나고 나면은 사실 자신이 그것을 얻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사람은 영적인 어두움 속에서 먹으면서 십중팔구는 많은 슬픔과 분노가 그의 병과 더불어 있게 됩니다. 부자들에게는 만성적인 병들과 개인 주치의와 간호사들, 그리고 약병을 뒤엎고 있는 탁자가 있습니다. 부유하게 되고자 하는 자들은 100와트짜리 전구가 50개 이상 켜져 있는 상들리의 밑에 앉아 있더라도 그 마음에 어두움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21장에 있는 아합은 대낮에도 비치는 태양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13절은 자본주의의 원칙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소유주들을 위해 간수된 재물이 그들에게 해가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돈을 벌려면 돈을 써야 합니다. 돈을 쌓아두는 것보다 돈을 쓸 때 더 많이 벌게 되는 것입니다. 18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았던 것을 보라. 사람이 먹고 마시며 그가 평생 동안 해 아래서 얻은 그의 모든 수고에 유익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온당하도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것이니 그의 몫이라. 하나님께서는 또한 모든 사람에게 재산과 부요를 주셨으며 능력을 주시어 먹게 하시고 그의 몫을 갖게 하시고 그의 수고 가운데 즐거워하게 하셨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가 자기 생애의 날들을 많이 기억하지 못하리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의 기쁨으로 그에게 응답하시기 때문이라. 자, 전도자는 여기서 자신 뒤에 올 어리석은 자들을 위해서 속도를 좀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 어리석은 자들에는 플라토, 아리스토텔레스, 에피쿠로스, 엠페도클레스, 탈레스 등이 다 포함됩니다. 이 헬라의 허풍쟁이들은 스토아에서 자신의 무지를 공공연히 드러내면서 최고의 선을 찾고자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부패한 성서들을 신봉하는 알렉산드리아 이단은 헬라 철학 부스러기를 너무나 신봉한 나머지 성경에 그것을 좀 더 끼워 넣어보려고 합니다. 이들은 늘 그리스도의 신성을 공격하는 자들입니다. 여기서 솔로몬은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부자든 가난한 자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 생에서 그에게 주신 것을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자를 부요하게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이런 말에 대해서 인본주의자들, 무신론자들, 불가지론자들, 범신론자들은 그렇게 달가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런 부류의 고집쟁이들이 참으로 민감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전도서 6장 2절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언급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라는 말을 빼버립니다. 그 대신에 해 아래의 논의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솔로몬은 얻은 재물을 향유할 능력뿐 아니라 그 재물을 손에 넣는 동안에 수고 가운데서 즐거워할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에 대한 적절한 예로는 자신의 90% 이상을 바친 R.G. 루트루노, 또 새로운 출생을 경험한 제이스 페니, 그리고 달라스 카우보이 출신의 탐 랜드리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가 자기 생애의 날들을 많이 기억하지 못하리니, 즉 불행한 날들, 슬픈 날들, 우울하고 비통했던 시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 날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교제를 즐기고 있을 때 시간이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과거에 있던 무언가에 매여 있기보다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는 편이 훨씬 낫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 있을 때 현재는 과거보다 더 실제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어딘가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린다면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 돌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참된 교제를 하는 사람들은 앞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그가 평생 동안 해 아래서 얻은 그의 모든 수고의 유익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온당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쾌락주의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즐거움이 아니라면은 그러한 쾌락은 인간에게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감사합니다.